Daddy Pingle, Daddy Pingle, where are you? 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 Mommy Pingle, Mommy Pingle, where are you? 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 거기 올라가려고? 어려울 텐데. 조금 낮은 데로 올라가 볼까? 는이 많을 것 같아. 괜찮아? 아, 이리나. 따끔한데 어. 거기 앉을래? 아이고 그랬어, 이능이. 아이고 우리 예농이 데디핑고. 이리나 디핑고뭘 찾고 있어요? <laughs> 아이고. 브로콜리가 브로콜리가 버려졌어요. 아이고 브로콜리 머리에 뭐가 묻었자야. 아이쿠자 시작해 볼까? 시작. 데디 핑거. 자 내려놓고 시작. 데디 핑거, 데디 핑거, where are you? Here I am. Here I am. How do you do? 아, <laughs> 마미 핑거 마미핑거 시작 예린 <laughs> 어어어어어어어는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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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어. 어, 뭐 <laughs> 집에서 못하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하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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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마미 마미 예린아 마미는 못해요 마미는 참 어려운 일이에요 y 디 a 디 해봐 그럼 m 디 y 디 핑거 m 디 핑거 m m y m a a m m y 요 아가씨 브로콜리도 옆에 눕혀놓고 <laughs> 뭐안 지저분해? 흙네 <laughs> 흙이지 뭐이데제 <laughs> 간대 <laughs> 응 신발이 양머이 벗겨질라 하네 그래? 응 멀리 떠나는 예링이에요 어디론가 떠나고 있어요